아침 6시. 대한민국 어딘가에서 또 한 명이 조용히 쓰러집니다. 뇌졸중입니다. 그리고 오전 10시까지 단 4시간 동안 하루 전체 뇌졸중 환자의 70%가 이 시간대에 발생합니다. 왜 하필 아침일까요? 그분들에게는 하나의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아침 습관이었습니다. 눈을 뜨자마자 벌떡 일어나 화장실로 달려가고 물 한 모금 마시지 않은 채 커피부터 마시고 아침은 거른 채 서둘러 출근하던 분들, 그 익숙한 루틴이 혈관을 서서히 망가뜨리고 있었습니다. 응급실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늦었습니다. 한쪽 팔이 떨어지고 말이 꼬이고 가족 얼굴조차 알아보지 못하는 비극이 펼쳐집니다. 후에도 뇌세포는 한번 죽으면 되살릴 수 없습니다. 어지럼증, 두통, 뒷목 당김. 그건 단순한 피로가 아닙니다. 뇌가 보내는 경고입니다. 이 신호를 무시하면 다음은 쓰러짐입니다. 하루 중 가장 위험한 시간은 언제일까요? 바로 아침입니다. 통계를 보면 충격적입니다. 뇌졸중 환자의 70%가 오전 10시 이전에 집중적으로 발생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수십 년간 무심히 반복해온 잘못된 아침 습관이 혈관을 서서히 죽여온 결과입니다. 밤새 쉬던 몸이 갑자기 활동 모드로 전환되면서 혈압이 급상승합니다. 심장 박동수도 빨라집니다. 혈액은 끈적끈적해집니다. 이 모든 변화가 동시에 일어나는 시간, 그게 바로 아침입니다. 여기에 잘못된 습관이 더해지면 어떻게 될까요? 벌떡 일어나는 순간 혈압이 치솟습니다. 찬물로 세수하면 혈관이 수축합니다. 커피를 마시면 혈액이 더 끈적해집니다. 아침을 거르면 혈당이 불안정해집니다. 이 모든 것들이 혈관에 폭탄을 장착하는 행위입니다. 당신은 지금 어떤 증상을 느끼고 계십니까? 아침에 일어날 때 어지럽지 않으신가요? 뒷목이 뻐근하지 않으신가요? 가끔 시야가 흐려지거나 한쪽 팔다리가 저리지 않으신가요? 이것들은 모두 뇌가 보내는 경고 신호입니다. 그 며칠 사이에 작은 뇌경색이 이미 시작되고 있을 수 있습니다. 한 번 쓰러진 사람 10명 중 4명은 또다시 쓰러집니다. 그런데 두 번째 발병은 첫 번째보다 훨씬 치명적입니다. 회복 가능성도 현저히 떨어집니다. 첫 번째 뇌졸중에서 살아남았다고 안심할 수 없는 이유입니다. 당신이 지금 이 영상을 보는 이 순간이 뇌혈관이 터지기 전 마지막 골든 타임일 수 있습니다.